이스라엘 백성은 크게 세 가지 절기를 지켰습니다. 가장 먼저 유월절을 지켰어요. 유월절이 뭐냐면 애굽, 지금의 이집트죠. 여기서 빠져나올 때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상징하는 어린 양의 피를 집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어요. 이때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치는 재앙이 임했어요. 장자가 뭡니까? 가정을 대표하는 맏아들 아닙니까? 가정 전체가 재앙을 당했다는 걸 상징하는 거예요. 무슨 말이냐면 모든 사람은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된 복음을 거부한 원죄, 마귀의 자녀, 지옥 가야 할 운명, 이거 해결하지 못하면 싹 다 죽는다. 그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이에요. 죄의 삯은 사망이요. 이 죄가 원죄입니다. 하나님을 떠나버린 죄예요. 이거에 대한 대가가 있다라는 얘기예요. 그게 사망이에요. 그걸 상징하는 게 애굽의 모든 장자를 쳐버리신 거예요. 그런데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상징하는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만 멀쩡하게 살아남은 거예요. 살아남은 정도가 아니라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빠져나왔잖아요. 이 날이 절기, 명절이 된 겁니다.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때문에 모든 죽음과 재앙이 넘어갔다. 굉장한 절기예요. 우리가 받은 구원이에요. 두 번째, 이 유월절이 지난 후에 칠 주, 그래서 칠칠절이라 그래요. 또 사십구 일이 지나서 오십 일째 되는 날, 그래서 오순절이에요. 이때는 보리추수를 마치고 여호와의 인도에 감사하면서 예배를 드려요. 두 번째 지키는 이 칠칠절 오순절, 이 날이 상징하는 건 성령님의 인도예요. 구원받은 게 유월절이라면 구원받은 성도를 사막 같은 세상에서 가만히 내두는 게 아니고 성령님께서 마음속에 함께 하시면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. 일 년 중에 마지막으로 지키는 절기가 초막절이에요. 요한복음 칠 장 이 절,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. 가을이 되면 한 해 동안 농사지은 뭐 모든 곡식 과일을 추수해가지고 창고에다가 저장을 해요. 그래서 수장절이라고도 해요. 창고에 저장한다. 또 다른 이름으로 초막절이라고 하는데, 초막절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뭐냐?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사십 년 동안 했어요. 말이 광야지 사우디아라비아 서북부의 사막 지역이었어요. 그런데 여기서 생활할 때 초막을 짓고 생활했어요. 사막 같은 그 사십 년 생활 동안 여호와께서 우리를 이렇게 완벽하게 인도하셨다. 여기에 대한 감사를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초막절은 지금의 추수감사절이에요. 영원한 천국의 축복을 의미합니다.